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알아볼 내용은 아삭한 식감과 시원한 맛으로 사랑받는 알타리무의 수확 시기에 대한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하시고요. 알타리무는 김치의 주재료로 특히 한국인에게 친숙한 채소입니다. 하지만 언제 수확해야 가장 맛있고 품질 좋은 알타리무를 얻을 수 있을까요? 알타리무는 보통 봄과 가을에 수확합니다. 봄에는 사월 말에서 오월 초, 가을에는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가 적기입니다. 지역과 기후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이 시기에 수확한 알타리무가 가장 맛이 좋습니다. 알타리무 수확 시기를 결정하는 데는 몇 가지 중요한 기준이 있습니다. 먼저 잎의 상태를 살펴보세요. 잎이 싱싱하고 짙은 녹색을 띠며 시들거나 노랗게 변색된 부분이 없다면 수확 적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잎은 알타리무의 성장 상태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다음으로 알타리무 자체의 크기를 확인합니다. 보통 알타리무는 지름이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일 때 가장 맛있습니다. 너무 크면 억세지고 너무 작으면 맛이 덜할 수 있습니다. 밭에서 알타리무를 뽑아 크기를 확인하고 적당한 크기일 때 수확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확 방법도 중요합니다. 알타리무는 흙에서 조심스럽게 뽑아내야 합니다. 잎이 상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무가 부러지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다뤄야 합니다. 수확한 알타리무는 흙을 털어내고 잎을 다듬어 보관합니다. 알타리무는 수확 후 바로 먹는 것이 가장 맛있지만 보관도 가능합니다. 잎을 제거하고 깨끗이 씻어 냉장 보관하면 십이 주 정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알타리무를 김치로 담가 먹는다면 수확 후 바로 담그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알타리무 수확 시기를 잘 알고 적절한 시기에 수확하면 싱싱하고 맛있는 알타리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도 맛있는 알타리무를 수확하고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 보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